아멘. 할렐루야. 아멘. 40대 중년의 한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이 있었는데 어머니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. 그 어머니는 권사님이에요. 그리고 이분은 40살 된 중년의 한 크리스찬입니다. 그 편지 내용은 뭐냐면 어머니에게 편지 쓴 겁니다. 주일 아침에 교회 가기 싫습니다. 이런 편지예요. 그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싫다. 어머니 아침 일찍 일어나기 힘이 듭니다. 두 번째는 요즘 따라 우리 장로님의 기도가 너무 길어서 짜증스럽습니다. 우리 장로님 기도 짧게 하시죠. 할렐루야. 그리고 세 번째는 목사님의 설교가 마음에 안 들어요. 이걸 그래서 교회 가기 싫다는 겁니다. 그래서 어머니 권사님이 편지를 했어요. 다시 아들에게 편지를 했는데 그래도 교회를 가야 한다. 그 이유는 세 가지다. 똑같이 세 가지로 했는데 첫 번째는 주일 아침에 예배 드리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명령이기 때문에 예배를 꼭 드려야 된다는 것이고, 두 번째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배하는 것은 당연한 거다. 마지막 세 번째는 그래도 네가 그 교회 담임 목사인데 교회 안 가면 되겠느냐. 이겁니다. 우리는 참 목사님들을 요즘 만나보면 힘듭니다. 이게 일입니다. 힘듭니다. 이게 일입니다. 뭐 목사 교회만 힘든 게 아니죠. 사업하시는 분들은 정말 2, 3년 동안 너무도 힘들어요. 너무 힘들어요. 우리 청소년들도 공부하는데 얼마나 힘듭니까? 우리 학예 여기 있지만 운동하는 거 정말 힘듭니다. 그냥 엄마, 부모는요, 그냥 너 해 이 정도로 끝날 수 있지만은요, 당사자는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. 공부도 마찬가지고 사업도 마찬가지고 지금 힘든 시기를 우리가 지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 힘든 시기는 반드시 끝이 오고 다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가정에 새로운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. 할렐루야. 반드시 할렐루야. 반드시 너를 축복하리라. 이런 것처럼 반드시 하나님께 여러분들에게 건강 주시고 반드시 은혜 주시고 반드시 새 희망과 능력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. 오늘 말씀은 포도원 품꾼의 비유입니다. 뭐 은혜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는데 오늘 말씀의 중심이 바로 은혜라고 할 수 있어요.
자, 여러분들 인력시장, 우리나라도 인력시장이 있잖아요. 지금도 있을 거예요. 저도 인력시장에서 대학 시절에 알바를 하면서 인력시장에서 이렇게 알바를 계속했습니다. 여름에. 그러면은 뭐 그 당시에 한 5만 원, 6만 원 벌면 10% 떼어가고 그럽니다. 하여튼 뭐 그런 인력시장이 그런 게 있는데, 여기도 지금 인력시장이 있었어요. 이 당시도 사람들이 일꾼이 많이 넘쳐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포도원, 큰 농장을 하는 포도원 품꾼 이 주인이 아침 일찍 나가보니까 사람들이 잔뜩 있는 거예요. 거기서 사람들을 데려다가 일을 씁니다. 얼마를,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는 거예요. 한 데나리온은 한 5만 원, 10만 원, 하루 일당입니다. 그래서 10만 원을 주겠다. 와라 그랬더니 팍 따라갑니다. 그래서 등치 좋은, 일 잘하게 생긴 사람들을 불러갔어요. 이분이, 이 주인이, 농장 주인, 포도 농장 주인이 9시에 한번 나갔습니다. 오늘 말씀에 이제 이스라엘 나라와 우리나라의 시계는 6시간이 차이 납니다. 그래서 아침 일찍, 그 다음에 몇 시 나갔다고요? 9시에 나갔는데도 그 장터에 사람들이 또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을 불러서 우리 농장에 가서 일을 해라. 상당한 보험을 주겠다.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또 갑니다. 그런데 이 농장 주인이 또 몇 시에 나갔냐면 12시에 나왔어요. 몇 시에 나갔다고요? 자, 12시면 이제 몇 시간만 일하면 되죠? 6시간만 일하면 됩니다. 그래서 12시에 일하는 있는 사람에게도 상당한 보험을 줄 테니까 와라 그랬더니 얼른 갑니다. 3시에 나가보니까 그때도 있어요. 그래서 아니 왜 여기에 지금까지 있느냐 그랬더니 그 사람이 뭐라고 그래요?
써주는 사람이
불러줄 사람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. 얼마나 참 집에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고 집에 뭔가 좀 갖다 줘야 되는데 하루 종일 아무것도 일을 하지 못하면 이건 문제가 심각하잖아요. 그래서 3시에 있는 사람 불쌍히 여겨서 데리고 갑니다. 자, 이제 5시에 나가보니까 5시에도 있는 거예요. 이 사람은 얼마큼만 일하면 돼요? 이제 1시간만 일하면 됩니다.
한 시간
왜 여기 있느냐? 나를 불러주는 사람이 없어서. 아마도 이분은 일을 좀 못하게 생긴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사람을 불러서 이제 포도원에 가서 일을 시킵니다. 자, 이제 6시 땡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일하는 사람들에게 품삯을 줍니다. 그 서무관에게 뭐라고 하냐면 제일 늦게 온 사람부터 돈을 줘라 그래요. 그러니까 제일 늦게 온 사람에게 얼마를 줍니까? 오늘 말씀해 보니까 똑같이 일당 10만 원, 한 데나리온을 딱 줍니다.
한 데나리온.
자, 그러면 3시 온 사람은 무슨 기대가 있을까요?
더 줄 생각으로.
한 1,000원 정도는 더 주겠지? 한 10,000원 정도는 더 주겠지? 이런 생각을 당연히 할까요? 안 할까요?
해요.
그런데 3시 온 사람도 어떻게 해줘요? 똑같이 줍니다. 12시 온 사람도 똑같이 줘요.
한
그리고 9시 온 사람도 똑같이 줍니다.
똑같이.
그러면은 이제 아침 일찍부터 온 사람들은 그래도 나는 더 주겠지. 할렐루야. 이런 기대가 있을까 없을까요? 당연히 있겠죠. 그죠? 그런데 어떻게 해요?
똑같이.
똑같이 줍니다. 그랬을 때 오늘 말씀 11절을 보면은 뭐라고 합니까?
먼저
11절, 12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? 앞에 나와 있으니까. 자, 11절 시작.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. 12절 나중에 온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. 자, 여러분들 이게 당연한 불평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죠? 왜?
한 시간 아침.
자, 여러분 여기에 동의하시는 분 요만큼만 손 들고 여기에 동의한다. 불평하고 원망하는. 여기에 동의 안 하세요?
해요.
근데 왜 안 들어요? 기분 나쁜 사람 손 들어보라 이거야. 내가 6시 아침 일찍 왔으니까. 이건 당연한 거잖아요. 뭐가 당연해요? 원래 포도원 품꾼 주인과 얼마를 계약했어요? 한 달을 계약. 그럼 불만이 있어야 돼요? 없어야 돼요? 없어야 되는 거예요. 응? 뭐 불공평한 처사다 이렇게 해서 불평이 있는데 왜 이 사람이 불평을 했느냐? 두 가지 때문에 그렇습니다. 두 가지 때문에. 하나는요, 보상의식 때문에 그런 거예요. 보상의식 때문에. 자, 오늘 본문이 이제 20장에 시작되는데 19장에 보면은 베드로가 나옵니다. 예수님의 제자, 수제자 베드로가 나오는데 베드로가 내가 정말 목숨을 다하여 다 세상 거 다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. 나에게 어떤 보상을 해주실 겁니까? 라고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. 19장에 보면은. 한마디로 무슨 뜻입니까 이게? 보상. 무슨 뜻입니까 이게? 예수님 내가 금을 다 버리고 다 모든 거 버려두고 예수님을 죽도록 충성하며 이렇게 지금 따라가고 있는데 나에게 어떤 보상을 해줄 겁니까? 이러한 얘기입니다. 자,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내가 교회에 정말 죽도록 충성을 다해. 교회가 큰 교회면 그냥 옆에 뒤에만 따라다니면 되는데 우리 교회는 다 보여. 할렐루야.
네.
그러니까 어떻게 해요? 막 합니다. 정말 여러분들 하나님 보시기에 충성을 다하는 거 하나님 다 아실 줄 믿습니다. 자, 그런데 가끔 무슨 생각이 드냐?
아멘.
내가 이렇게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고 또 십일조도 잘하고 감사생활도 잘하고 응? 한 달에 한 번씩 식사봉사도 하고 열심히 하는데 나에게 왜 이런 보상이 없어? 응? 하나님이 내 사업 좀 잘 되게 해주시면 얼마나 좋아. 할렐루야. 할렐루야. 내 자녀들 막 잘 되면 얼마나 좋아. 할렐루야. 그런데 뭐 보상이 없어, 이게 이상해, 하나님 앞에. 엊그제 어느 목사님 만났는데 그 목사님이 저한테 이런 얘기, 그 목사님이 뻥이 있는 건지 실제인지는 모르겠어요. 목사님, 우리 교회에 뭐 그렇게 뭐 잘 살지도 않는데 그분이 2억 3천을 헌금을 했대. 할렐루야. 제가 놀래겠어요? 안 놀래겠어요? 놀래 자빠지겠잖아. 왜냐면은 2억 3천 헌금했으니 그거 왜 그러냐? 그래서 찾아가서 나중에 물어봤더니 로또 복권이 당첨됐대. 2억 3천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이고 좀 로또라도 좀 당첨되면 얼마나 좋아. 근데 그런 것도 없고 이런 것도 없고 이렇게 너무 이거 보상이 너무 없지 않습니까? 하나님 이렇게 불평이 있을 수 있다 없다? 그래서 우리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에게 보상이 있다. 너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할 것이다. 할렐루야. 1차로 그렇게 그에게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. 너 하늘나라를 상속자가 될 것이다. 그러면서 이제 20장에 포도원 품꾼의 비유를 들면서 맨 마지막에 뭐라고 합니까? 먼저 된 자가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. 너 열심히 하라는 겁니다. 그래야 하나님의 보상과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 정말 보상의식을 갖고 일을 하잖아요. 그럼 여러분들은 나중된 사람들이 됩니다. 무엇을 기대하며 하나님 나를 반드시 보상해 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일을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? 나중된 자. 어떻게 일을 해야 됩니까? 나 3시에 불러준 사람이다. 나 몇 시에 불러줬다고요? 5시에 불러준 사람이다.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일하는 사람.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3시에 불러준 사람 일 열심히 했을까 안 했을까요? 뺀질뺀질 거렸을까요? 왜? 상당한 보응을 너에게 주겠다 했잖아요. 그러니 이 사람 1시간만 일하는 사람 어떻게 했을까요?
열심히 했어요. 더
최선을 다했을 거예요. 그러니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? 먼저 된 자는 나중되고 나중된 자는 여러분들은 다 몇 시에 부름받았다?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이 사람들이 왜 불평이 터져나왔느냐? 두 번째는요, 보상의식 때문에 그렇고요. 두 번째는 비교의식 때문에 그런 거예요. 비교의식. 우리는 비교가 아주 안 좋은 겁니다.
비교가 돼요, 안 돼요, 사실은?
안 돼요.
오늘 말씀에 되잖아요, 그죠? 5시에 온 사람도 3시에 온 사람도 어떻게 해요?
똑같이
똑같이 주잖아, 돈을. 그죠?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이게 비교가 돼요, 분명히. 아니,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아까 말씀드렸지만 5시에 온 사람, 저 사람에게 10만 원을 줬어. 그러면은 저 사람이랑 나랑 비교할 때 나는 아침 일찍 왔으니까 어떻게 해요?
주겠지.
나는 좀 더 특별 보너스를 좀 주겠지.
주겠지.
이런 생각을 할까요, 안 할까요? 아까 한다고 다 손 들으셨잖아. 다는 아니에요. 네. 자기 속을 속인 사람이 한두 명 있어요. <laughs> 그렇죠? 비교하게 되는 거거든요. 이 비교가 아주 안 좋은 겁니다. 한번 10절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? 왜 그들이 비교했느냐? 왜? 10절 시작.
먼저
먼저 온 자들이 더 받을 줄 아는 저 사람은 어떻게 한 거예요? 비교한 거죠. 그죠? 이게 비교한 겁니다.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확실하게 말씀을 하시죠. 참 설명도 잘하셨어요. 한번 13절과 14절 보면은 설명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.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할 때, 친구여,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다. 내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, 한 데나리온만 약속하지 않았느냐. 맞죠? 아침에 일찍 얼마 주겠다? 10만 원 주겠다. 또 10만 원 줬어요, 나중에. 그죠? 그럼 무슨 문제가 있어요, 없어요?
없어요.
근데 14절에 그 사람들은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. 나중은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누구 뜻이라는 거예요? 맞잖아요. 그 사람과 비교하면 문제가 되기 시작합니다. 여러분들 찬송가 305장 우리가 나 같은 죄인 살리신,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찬양을 제일 좋아해요. 정말 나 같은 죄인 살리신. 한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부르는 찬양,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나 같은 죄인 살리신, 바로 이러한 찬양입니다. 자, 여러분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305장 한번 찾아볼까요? 305장 찾아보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, 이게 나오죠. 자, 한번 305장 한번 찾아봤어요?
네.
성경 찬송 안 갖고 오셨어요? 앞에 한번 나올 때까지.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. 그죠? 자, 보면은 1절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뭐가 나와요?
주은혜 놀라워.
주 은혜 나오죠? 예. 다음 2절에는 2절은 큰 죄악에서 건지신 2절. 2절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가 나오죠. 은혜가 나오는 거예요. 또 세 번 3절에는 잠깐 3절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할렐루야. 또 4절도 보면은 거기서 우리 영혼이 주님의 은혜로. 자, 누구의 은혜로 천국에 가는 거예요? 주님의 은혜로. 3시에 불러준 사람, 5시에 불러준 사람, 누구의 은혜로?
하나님.
다 주님의 은혜로 일하게 된 것이고 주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. 할렐루야. 주님의 은혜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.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은혜가 중요해요. 여러분들 주님의 은혜가 없으면 3시까지 기다려, 5시까지 기다려서 쪼그리고 앉아서 기다리고 있으면서 6시 땡 하면 집에 가야 되잖아요. 집에 가서 아내에게, 자기 자녀들에게 무언가 좀 줘야 되는데 아무것도 줄 수 없을 때 그 상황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런데 주인이 불러서 너 5시에 10만 원을 딱 줬잖아요. 할렐루야. 이것이 뭐냐?
하나님의 은혜.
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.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? 그렇기 때문에 감사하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. 가시나무 새, 여러분들 가시나무 새라고 들어보셨죠? 그 노래도 있죠? 네, 가시나무 새 노래 누가 불렀죠? 가시나무 새의 아름다운 전설적인 이야기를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고 모르는 분들도 있는데, 이 가시나무 새는 평생 한 번만 운다고 그래요. 평생 한 번만. 근데 한 번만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 우는데 그 노래는 너무너무 아름답다는 거야. 이 노래는 한 번 딱 부르는데. 근데 언제 불어야 되느냐? 막 돌아다니다가 뾰족한 가시가 있는데 그 가시에 팍 찔리는 거야. 그 찔리면서 한 번 딱 노래를 부르는데 그 노래는 너무너무 아름답다는 전설이 있는 거예요. 저는 이 노래를 생각하면서 이 전설을 생각하면 무슨 생각해? 우리 예수님을 생각했습니다. 할렐루야. 우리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죄와 여러분들을 천국으로 보내시기 위해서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신 줄 믿습니다.
네.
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셨잖아요. 우리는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평생을 나는 5시에 불러준 사람이라 생각하고 평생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